인생의 모든 것이 담긴 기적의 드라마. Real Miracles Never Stop.
야인시대. 전설이 돌아왔다. 당신이 기다려온 새로운 음악, 새로운 얼굴, 새로운 감동의 기적. 잠시 후 시작합니다.
지금부터 거행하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순서는
네 명의 심사위원들을 난 김두한이다.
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나 이승만이요.
난 조명옥이야.
상하이 좋으시다.
다음 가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.
야, 밴드! 밴드를 울려라! 밴드 울려!
이런 버르장머리 없는.
<laughs> 뭐 크게 잘못한 것 같지는 않구만.
무엇이라.
웬 말이 그렇게 많아? 배우란 말이야! 당장 말이야!
고연. 뭐 그렇다면 할 수가 없지.
비 주십시오.
어깨 동무 어깨 동무 친구 내 친구야. 사랑 명예 잃더라도 걱정 말아라.
그의 운명은?
아, 난 아직도 꿈에서 깨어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
훌륭한, 정말 존경스럽습니다.
간만에 싹 괜찮았다고.
빵빵 터뜨리고 있어요.
다음 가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본인 심영을 속 나가!
뭐, 뭐, 왜들 이러시오 도대체?
사람 끌어내! 당장 끌어내!
다음 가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이정재입니다. 그래요? 음악 불러와라.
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너의 희망이 무엇이냐. 부귀와 영화를 누렸으면 희망이 좋달까.
그의 운명은?
아이고, 아 이게 뭐야?
나 원칙 좋아하는 건 모르나? 난 너무 지켜야지.
당신 저 없어요. 그만 나가봐.
이봐 정재, 미안하게 돼. 무, 무슨? 내가 모르겠다. 어, 아, 아무튼 슈퍼.
야 이 새끼야, 뭐가 어쨌다고?
야 임마! 이게 말이 돼? 말이 돼? 안 돼 임마!
닥쳐! 슈퍼.
다음 가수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, 시라소니야.
음악 주십시오.
그만해.
음악 이제 내 실력도 대강 보았을 테니 이제 시작해보는 게.
상가해.
그의 운명은?
너 형편없는 놈 아냐? 뭐하고 있어? 이 사람 내보내! 나가! 나가!
참 족같구나 이 씹새끼야!
두한이.
성순이 겠다.
쌍 두한이.
차라리 함께 복사하자.
똘대가리.